우리가 이 시대의 문제를 놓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떤 결단을 해야 되는가, 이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산업선교를 한번 볼까요? 보좌 이십, 이삼칠 내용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아, 이삼칠을 움직이려면 서론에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나의 영성을 키워라. 그리고 나를 보좌화하라. 그리고 영적인 것을 사실화시키고 과학화시켜라. 그런데 그 세 번째에서 뭐냐면 시대를 보면서 영적인 걸 사실화시키고 과학화시켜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을 가장 잘하는 게 누구냐면 지금 네피림들이 너무 잘하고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 비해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이런 데 별로 관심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그 신앙의 어떤 그 방향을 잘 보셔야 되는데, 그냥 나 하나 예수 믿고 구원받는데 포커스를 두면 절대 안 되는 겁니다. 그런 시간표가 아닌 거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예, 이삼칠을 움직일 수 있는 그 이삼칠에 대한 생각을 늘 해야 돼요. 이삼칠. 이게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렘넌트 전도학인데요. 음, 여기서 그 굉장히 중요하게 얘기하는 게 뭐냐면, 그 우리가 에, 잘못하면은 자꾸 그 눈에 보이는 거 여기에 우리가 자꾸 어, 관심을 거기에 가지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요. 삼 단체들은 어디에 관심이 있냐면 지금 네피림 운동을 통해서 세계를 어떻게 그들은 장악할까 이 생각을 늘 하는 게 삼 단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칫 잘못하면 그저 나 하나 어떻게 잘 살까 여기에 포커스를 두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여기서 빨리 우리가 좀 눈을 이렇게 딱 떠서 어 지금부터 렘넌트들이 늘 할 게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살리라는 거예요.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를 살리라는 말은 뭐죠? 나의 모든 생각과 반, 그 생각과 각인된 것들의 틀을 바꾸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의외로 잘 안 되죠. 굉장히 나중심적이거든요. 이거 나중심적인 걸 바꿔야 돼요. 말씀을 가지고. 자, 그래서 우리는 어, 현장 세계 이삼칠을 바라보는 쪽으로 눈이 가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것이 나에게는 각인뿌리 체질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이렇게 뭐 대화를 하거나 뭐 얘기를 할 때 보통 그 사람의 딱 얘기를 들어보면 그 사람의 관심이 보이잖아요. 이 사람이 어디에 관심 가지고 있나라는 게 보이잖아요. 뭐 이렇게 돈 쓰는 거, 만나는 거, 대화하는 거 들어보면 아, 이 사람이 실제로 이삼칠에 관심이 있는지 시대 문제에 관심이 있는지 지극히 자기중심적인지 이런 게 딱 보이잖아요. 특히 렘넌트들도. 이게 의외로 잘 안 바뀝니다. 그래서 각인뿌리 체질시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그 생각부터가 바뀌면 이제 거기에 인생 작품이 나오겠죠. 거기에 따라서. 자, 세 번째 핵심입니다. 아, 이 핵심에서도 보면은 세계를 바꾸는 눈이에요. 여기 가장 중요한 건 눈입니다. 눈. 그래서 서론에서 그 얘기를 계속 하는 거예요. 올바른 큰 믿음. 올바른 큰 믿음은 무엇을 염두에 둔 거냐면 성공을 바라보는 눈입니다. 성공을 어떻게 보느냐라는 거예요. 보통 이름이다. 내가 성공할 확률이 없잖아요. 그러면 아, 성공 뭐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래요. <laughs> 그건 성공에 관심이 없는 게 아니고 성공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포기한 거지. 그러면서 마치 굉장히 그 내가 무소유의 사람인 것처럼 초월한 것처럼 얘기해요. 하, 성공 그거 아무것도 아니라. <laughs> 거지가 하, 돈 그거 아무것도 필요 없어. 이거 똑같은 얘기예요. 가능성이 없으니까. 근데 실제로 가진 사람이 그게 아니야 라고 하는 건 다르다는 얘기예요. 두 번째는 보좌의 축복인데, 보좌의 축복을 말할 때 왜 보좌의 축복이 필요하냐라는 얘기를 한 거예요. 보좌의 축복을 얘기할 때는 반드시 개인 종말, 시대 종말, 역사적 종말, 인류의 종말이 있는데 그 중에서 시대 종말에 대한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실 지금 우리나라는 어, 역사상 진짜 대한민국의 어떤 역사상 내가 볼 땐 마치 그 목련꽃으로 말하면 가장 화려하게 꽃이 핀 시기 같아요. 전 세계 막 사람들이 와 하고 그래. 근데 이게 계속 지속될 것 같지는 않아요. 어떤 역사나 잠깐 꽃 폈다 다시 지거든요. 이게 그렇게 오래 가지는 않습니다. 우리나라가 뭐 그 주변에 있는 나라들도 얘기잖아요. 한국은 그 스티브 잡스, 아니 저기 뭐야, 저기 미국의 유명한 그, 예? 예, 일론 머스크도 그 얘기했잖아요. 이천삼십삼 년 되면은 에, 쪼그라들 거라. 이 나라 자체가 굉장히 이제 에, 위기 문제가 많이 올 거라고 본 겁니다. 그 사람들이 보는 건 딱 하나, 인구, 인구 감소예요. 실제로 이런 모든 에너지는 이런 걸 받쳐갈 수 있는 힘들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야 되는데 이제 이런 사람들이 다 고령화되면 끝나는 거예요. 이 황금기도 끝나는 거예요, 사실은 이 고령화되면. 그러니까 이게 오래 안 갈 거라는 거를 알아야 돼요. 우리는 이천삼십삼 년이면 우리 몇 살인가? <laughs> 예. 우리는 어 뭐 부자는 망해도 십 년은 간다고 <laughs> 삼 년은 간다고. 우리는 그냥 그 흔적 먹고 그러니까 그 죽을 거예요. 예, 그딱 굶어 죽진 않아요. 근데 다음 세대는 엄청 어려울 겁니다. 생각해 보셔야 돼요. 다음 세대는 엄청 어려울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보좌의 축복. 시대의 종말이라는 것은 시대의 그, 그 곡선을 봐야 되죠. 아니, 주식 투자 하나도 이렇게 그, 그 곡선을 보면서 투자하는 거잖아요. 올라갈 때 내려갈 때 이런 거. 하물며 우리가 지금 하는 전도운동 이런 것들을 이 시대의 이런 흐름을 전혀 관심 없고 이렇게 되든 저렇게 되든 세상이 망하든 말든 뭐 나는 나 혼자 열심히. 그건 진짜 그 동물 수준이지. 세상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봐야 돼요. 그래서 보좌의 축복이 왜 필요한지. 그러면서 어려운 순간들을 어떻게 맞이할 것이, 그것을 어떻게 이거를 그 다음 세계를 준비할 건지. 세상 이후의 세계, 다음 세계 준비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얘기해 주신 것 중에 문제, 갈등, 위기 보는 눈, 이게 눈이에요, 눈. 이거 되게 중요하다. 이 눈 바라보는 거 어떻게 볼 거냐. 아, 저는 유 목사님이 이 말씀을 할 때 이런 말씀이 와닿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아, 그래. 그리고 어떤 사람이 이런 얘기 들으면 몽롱하게 들릴 거예요. 뭐 이게 나하고 뭔 상관이 있어. 이런 얘기가 나하고 뭔 상관이 있어. 상관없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삶은 그 영향을 받을 겁니다. 그렇죠? 아니, 우크라이나 전쟁이 날 때 예를 들면 러시아가 막 그 돈바스 지역 쳐들어올 때 저쪽에 있는 그 다른 쪽에 저기 음, 서쪽에 있는 도시에 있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저게 나하고 뭔 상관이 있어. 이럴 수 있을 겁니다. 어저께 뉴스 나왔나요? 다른 나라 또 전쟁 또 한다고 그러죠. 그 곡물 문제 때문에, 식, 식량난 때문에 전쟁. 지금 이게 전쟁이에요. 막 일파만파로 다른 나라로 번지고 있더라고요.
그렇죠? 이게 저기서 일어난 일이 나하고 무관한 것 같지만 안 그렇습니다. 이게 막 영향을 서로 주고받고 막 그래요. 막 내가 볼 때 이 전쟁이 굉장히 광범위하게 커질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그러면 제일 문제가 뭐냐면 자급자족이 안 되는 나라가 제일 문제예요. 우리나라 자급자족 안 되거든요. 우리나라는 다 수출해서 먹는 나라인데 모든 항구 다 차단되면 대체가 안 서거든. 우리나라에 일단 석유가 안 들어온다 생각해보세요. 외부에서. 호롱불 켜야 돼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자, 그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시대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이 시대. 항시 그 얘기를 한 거예요. 유 목사님. 시대를 보라. 우리가 하는 전도운동도 이 시대를 놓고 봐라. 그래서 다른 사람이 못 보는 것을 보라는 거예요. 남들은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봐야 되는 거예요. 저는 유 목사님 메시지가 왜 일반 한국 기독교에서 받아들이지 않을까? 이유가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일반 기독교가 똑같은 교회 십자가 들고 예배하고 설교 다 하지만 과연 다른 사람이 보지 못하는 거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준비하고 있을까? 안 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유 목사님은 그걸 하거든요, 지금. 남들이 보지 못하고 남들이 관심 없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너무 중요한 거. 그러니까 한국 교회가 너무 싫은 거예요. 한국 이, 이 뭐라고 할까 좀 이상한 거예요. 이번에 그 한기총하고 한교총이 연합을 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한기총은 지금 우리 개혁교단을 중심으로 하고 단체고, 한교총은 합동측 알죠? 합동측이 운영하는데 그 합동측 대표가 누구냐면 저기 그 소강석 목사라고 있어요. 그 사람을 중심으로 하는 거예요. 근데 소강석 목사 교회만 해도 거의 내가 알기로는 교인 단일교회 인원인데 한 오만 명 모이나? 오만에서 팔만 모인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두 개 단일 이렇게 통합한대요. 우리 교단하고. 근데 희한한 게 뭐냐면요, 소강석 목사가 한기총에 있다 나갔거든요. 한교인을, 한교총을 그래서 만든 거예요. 나가서 자기들이. 근데 그 세력하고 우리 교단하고 합하면 우리가 몇 프로냐? 거기에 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구십오 퍼센트 되는 세력을 가진 사람이 나간 거예요. 나가가지고 한두 개 한교총이라는 단체를 만들었는데 이 사람들이 이번에 한기총 우리, 우리 이름이 중요하니까 이 사람들이 다시 들어와서 함께 하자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나갈 때 왜 나간 줄 아세요? 다락방 때문에 나갔어요. 다락방에 한기총에 들어온다고 자꾸 하니까 야 그럼 난 니대로 같이 한, 한 솥밥 먹기 싫어. 그리고 나간 게 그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이번에 다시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들어온 결정해서 이번에 법이 통과됐어요. 그, 그 명예의장이 변호사예요. 국가에서 파송한 법인, 그러니까 국가에서 법, 강제로 한기총 의장을 그 정광모 목사인가? 정광모 목사가 의장했는데 그 사람 저기 범법자로 해서 폐위시켜버리고 변호사가 와서 했는데 이 사람이 와서 이제 통합시키는데 이번에 결정을 했어요. 어제 삼 일 전에. 근데 이 얘기는 뭘 얘기 내가 하고 싶으냐면요. 자, 그리고 통합이 딱 되면 이 사람들이 들어오는 통합하는데 조건이 하나 있었어요. 뭐냐? 다락방 얘기 안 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들어왔어요. 그럼 우리는 좋아할 것 같아요? 아니에요. 딱 돌아서 어떻게 하냐? 이 차원 시작되는 거예요. 이단 연, 이단 무슨 위원회를 다시 꾸릴 거예요. 그 사람들이, 소강석이가. 그리고 나서 다락방 이단으로 다시 정지할 거예요. 그동안 봤더니 역시 이단이었다. 거기에 누가 손들어줄 것 같아요? 나는 내 상상에 개혁교단에 있던 목사님들이 손들 겁니다. 맞다고. 저들은 이단이었다고. 동의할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시 내쫓길 겁니다. 이건 제 시나리오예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절대 우리하고 같이 안 갈 거거든. 왜 안 갈까요? 우리들이 하는 메시지 그 사람들은 절대 동의 안 해요. 왜 동의 안 하냐면 복음이 틀렸기 때문에 동의 안 하는 게 아니라 니들 그런 얘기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 시대의 재앙이니 뭐 이런 얘기. 예수 믿고 구원받고 돈 많이 벌자 이 얘기 해야지. 메시지 방향이 달라요. 이, 쉽게 이걸 뭐라면 결이 다르다고 하는 결이. 결이 달라. 완전 결이 달라요. 우리는 이 사람들이 세계 살리자는 거고 이 사람들은 남들이 죽든 말든 우리끼리 잘 먹고 잘 살자 하는데 자꾸 이 쓸데없는 얘기해서 성도들 그 신경 쓰게 만들지 마. 아니 뭐 나야 목사니까 이런데 관심이 있는지 모르지만 이, 이런 걸 이렇게 보면서 돌아가는 꼬라지를 보면요. 야, 진짜 한국교회는 그래서 줄어들 수밖에 없고 없어질 수밖에 없겠구나. 교회들이 관심이 없어요. 아무 관심 없어요. 문제, 갈등, 위기. 문제 오면 더 문제가 더 키워요. 갈등 오면 갈등 문제 더 키워요. 위기 오면 위기를 더 크게 만들지. 문제에서 답 찾아본 본 적이 있어요? 갈등하는데 갱신하는 경우 봤어요? 위기 때 기회로 본 사람이 본 적이 있어요? 없어요. 문제를 더 문제로 만들어버리지. 그래서 우리 보고 지금 빨리 정신 차리라는 거예요. 잘 보여야 돼요. 시대가 어떻게 이렇게 돌아가는지. 그래서 노바디에서 시작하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다. 복음이면 충분하다. 복음 때문에 감사하다. 그거로 시작하라는 거예요. 그 얘기입니다. 마지막 흩어진 제자. 절대주권, 절대계획, 절대언약, 절대여정, 절대목표를 완전 이삼칠 전도 관점에서 새롭게 서, 또 다시 이렇게 설명해 주신 거예요. 여기도 제가 이렇게 딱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어, 재앙이냐 이삼칠이냐. 우리는 이삼칠 봐야 된다는 거예요. 재앙 속에서 이삼칠. 그리고 다른 게 아니고 미래는 오직으로만 답을 낼 수 있다. 그리고 모든 위기는 기회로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양보하고 수용하고 초월할 수 있는 거, 모든 걸 양보하고 수용하고 초월할 수 있는가, 그 부분을 얘기하면서요. 흩어진 제자들 얘기하면서 지역 분석 얘기를 쭉 했어요. 지역을 분석할 때 큰 보화를 찾는 심정으로 지역을 분석하라. 그리고 내 딸이 없어졌는데 그 딸을 찾는 심정으로 현장을 분석하라. 그렇게 얘기를 해 주셨어요. 그러면서 오늘 그 말씀 중에 핵심에서 주신 말씀인데 요거는 여러분 한번 기억해 보세요. 이번 주에 결단할 겁니다. 자, 이번 주에 계속 한번 결단해 봐요. 하나님이 원하는 올바른 전도자의 길을 나는 가겠다. 이렇게 결단해라는 거예요. 두 번째, 중직자들, 특히 장로님들, 이 교회와 우리 교회와 목회자를 위하여 올바른 전도자의 길을 나는 가겠다. 이렇게 결단을 하라는 거예요. 이번 주에 그렇게 결단을 해보라는 거예요. 그렇죠? 이 나의 교회와 목회자를 위한 올바른 전도자의 길을 나는 가겠다. 어, 사실은 뭐 여러 가지 지금 우리는 가만히 있는 것 같지만 에, 지금 뭐 여러 가지 변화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뭐 제가 일일이 그런 거 이게 다 전, 여러분에게 전달해 줄 수는 없는 거고, 저도 이렇게 이제 에, 여러 채널을 통해 듣고 있는 이야기들인데, 중요한 거는요, 지금 우리가 에, 이 어, 전도운동의 그 방향을 정확히 붙잡고 어, 가야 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락방 안에 교회들 중에 문제가 있는 교회가 굉장히 많아요. 저는 그게 복음이 희미해지면서 생긴 문제다라고 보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뭐 교회들이 막, 우리 교회는 조용한데 전국에 있는 교회들 가운데 다락방 교회들도 많이 지금 이 코로나 때의 여러 가지 사건 때문에 그런지 막 흔들흔들하고 난리도 아닙니다, 지금. 자, 이런 때에 우리가 빨리 정신 차려야 돼요. 그래서 진짜 복음 운동, 그리고 이삼칠 시대 바라보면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웬만한 거 작은 거 다 넘어서라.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작은 거 갈등 일어날 수 있어요. 없, 없나요? 살다 보면 다 뭐 바람도 불고 비도 오고 눈도 오고 다 그런 거지. 다 이거 별거 아니다. 진짜 중요한 거, 아까 그러잖아요. 진짜 중요한 거를 모르고 있다. 진짜 중요한 거를 모르고 그냥 막, 그냥 막 하도 그만 안 해도 그만 거기에 막 지금 많은 사람들이 신경 쓰고 있다. 그런 얘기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진짜 중요한 세계복음화의 언약 붙잡고 끝까지 우리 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 받은 말씀은 또 이번 한 주간 여러 시간표에 따라서 제가 또 전달할 겁니다. 그때그때 따라서 조금 더 세밀하게 또 그때 또 응답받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전도자를 통해 받은 이 말씀을 우리가 세계복음화의 여정 속에 이삼칠 시대를 바라보고 시대 재앙 놓고 인도받고 응답받아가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